행사에서 중국은 여러 가지 뭐 미사일, 잠수함 등등 다 보여줬잖아요. 말 그대로 미국한테 보여주기 식이라는 주장이 있는데 보여주기식 맞아요.
30%는 그 정도 이제 전략적으로 견제하는 거고, 나머지는 한 20%는 실질적으로 뻥이야 하는 게 많아. <laughs> 공산권은 좀 부실한 게 많아요.
어, 안녕하세요 교수님.
반갑습니다. 예, 예.
네, 반갑습니다.
방송에서 봤어요? 예, 예.
보셨어요? 아, 왜 그러시죠?
기분 되게 나쁘던데? 나보다 말을 더 잘하는 것 같아가지고 한국말을.
아, 교수님 그런 거 어디 있어요? <laughs> 오늘 제가 교수님한테 배우러 왔잖아요.
<laughs> 아니, 한국말을 나보다 더 잘하면 어떡해.
<laughs> 아이, 그런 거 없고 저는 요즘 영어도 잘 못해요. 일단 인사부터 드리면 저는 네, 미국에서 온 미제 조셉이고 한국 10년 살았고 재민이 얘기 교수님 하러 왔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미제는 뭐예요?
미국에서 이제 만들어진 <laughs> 그죠. 한국은 오래 살았지만 그래도
저는 한국산 문근식입니다. <laughs> 저는 한양대 특임교수고요.
입니다.
방위산업 또 안보 분야 같이 하고 있는데 인사이트 코리아에서 공부를 많이 시키더라고.
어... 아, 그쵸.
나오려면 공부를 해야 되니까 은근히 공부 많이 시켜요.
<laughs> 저
1시간 하려면 한 3시간 공부해야 되잖아.
맞아요. <laughs> 교수님도 그거 느끼시는 거구나.
예. 그럼 가르치는 것이 배우는 것보다 훨씬 어렵잖아요.
맞아, 맞아. 지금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아직 생각 나올 것도 많을 텐데 초기 인상은 미국 사람들이 좀 많이 걱정하고 있죠, 사실. 왜냐면은 미국은 지금 우리가 제일 큰 적나라로 보고 있는 네 가지는 중국, 저기 러시아, 이란, 북한인데 세 가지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느낌이 있으면 아, 우리의 지난 뭐 5년 철학이 조금 망한 건 아닌가, 우리가 오히려 힘들지 않을까. 이제 러시아 전쟁에서 북한 군까지 이제 투입됐잖아요. 그리고 요즘 썰로는 중국 군인까지 투입됐다는 것도 있는데 아, 우리가 조금 불안한 느낌은 있을 수밖에 없죠, 사실.
과거에 미국이라는 거대 초대 강국이 세계를 이제 경찰 역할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는 한 고맙게 생각한다고. 6.25 전쟁 때 와서 많은 사람이 희생했고 그 덕분에 우리 우뚝 섰는데 그러면 좋고, 자유진영에서는 그래서 미국을 많이 좋아했다고. 근데 최근에 들어서는 그런 힘이 좀 많이 빠졌어. America first, America first 하니까 그거는 자유진영한테는 안 좋은 시그널이거든.
아니, 저도 동의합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뭉치게 만드는 거예요.
<laughs> 맞아, 맞아.
최근에 들어서 이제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싸우면서 북한이 이제 거의 달라붙었잖아요. 어려울 때 도와주면서 자기를 완전히 끌어내려고.
맞아.
식량, 에너지, 그 다음에 뭐 첨단 무기 기술 이런 걸 지금 많이 뽑아내고 있잖아요.
그,
파병하는 대가로. 중국의 입장에서 볼 때는 중국은 북한이 우리의 이 버퍼존에 있잖아. 버퍼, 미국하고 자유진영하고 이제 공산진영하고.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를 잘 다스려야 되는데 북한이 핵무기를 개발한 이유는 말을 안 들어. 러시아하고 붙고 사실상 북한 나라는 98%가 무역이 중국하고 하거든.
중국 말고는 무역 거의 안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때는 외면했잖아요, 중국을. 그러니까 거기에 섭섭함을 느꼈는데 이번에 전승절을 기념해가지고 다 불러들이잖아. 공산당이 없어진 줄 알아? 공산당 내가 왕초야. 이렇게 하면서 지금 줄을 세우고 있는 거란 말이죠. 러시아도 사실 중국말을 듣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에너지를 계속 사주니까.
그렇죠.
아니, 전쟁을 하면서 GDP가 올라간다는 러시아밖에 없어. 그냥 물밑작전 하는 거지, 계속.
맞아요.
그러니까 러시아, 중국, 북한은 그야말로 뗄래 뗄 수 없는 관계다는 걸 이번에 확실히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긴장해야 돼.
맞아요.
북중러는 다 핵무기를 가진 나라잖아.
그쵸.
근데 한미일 대동단결하라 하면서 미국은 우리와 엄청 떨어져 있는데 우리가 뭐 우라늄 농축시설이라도 해달라 그것도 안 해줘.
그쵸. 못 해주잖아요.
와, 잘못된 거예요. 거기 다 핵무기 가지고 있는데 미국 혼자만 핵무기 가지고 있잖아요. 물론 핵이 확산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미국이 맨 선봉에 서 있는 건 사실이에요. 확산 방지를 하기 위해서.
그쵸, 그쵸.
근데 그렇지만도 이런 구도가 계속 굳어지면은 다 안 좋다 이거죠.
음. 저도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걱정 미국인 입장에서 우리가 이거 딱 보면서 우리는 우리 동맹국인 한국, 일본한테 이제 관세로 때리면서 그 사람들한테 그 국가한테도 나쁜 짓 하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우리 적국 적 나라들이 뭉치고 있다? 미국 국민으로서 저도 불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걸 그렇게 만들었단 말이죠. 원래 이제 1등하고 2등하고 매일 싸우잖아.
그죠, 그죠.
역사적으로 볼 때. 그래서 미국에서 볼 때는 중국이 차 올라오니까 기분 나빠하는데 한국하고 일본을 잘 키워주면서 도와주면서 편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도 그냥 이렇게 바리케이트 치고 그러면은 이건 정책이 잘못되지 않았나. 이 방송을 트럼프가 좀 봤으면 좋겠는데.
맞아요. <laughs> 트럼프는 우리 트럼프 칭찬해야 트럼프 아마 보실 거예요. 트럼프에 대한 좋은 얘기하면 그치 그치 저는 좋아 이렇게 하겠죠. <laughs> 교수님 그 이번에 전승절 행사에서 무기 새로 발표됐는데 혹시 그거 보셨고 그거 보셨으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관심 있게 보는 거는 아무래도 무인 잠수정이나 무인 수상 해군 쪽이겠죠.
음. 아,
해양 굴기를 외쳤잖아요. 시진핑이 이제 집권하면서 2040년도까지 미국하고 대등한 수준으로 해양력을 키우겠다.
음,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직 멀었지. 근데 이제 사실 항공모함이나 핵추진 잠수함 이 분야는 그야말로 완탑이고 미국이 그걸 따라가려면 10년 이상을 걸려야 된다는 게 중론이에요.
모르긴 했지만 그렇죠. 음,
근데 요즘에는 이제 무인기가 이제 개발되고 인구 절벽 시대 즈음에서 무인기가, 그다음에 무인 잠수정, 무인 수상정, 특히 이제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중국이 이 밖으로 나오려고 하는 걸 못 나오게 하고 중국은 나가려고 하고, 그게 남사곤도하고 대만 해협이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이제 미국은 엄청나게 항공모함 막강한 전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다 대등하게 할 수 없어서 이제 등펑 21, 뭐 등펑 뭐 27 이런 걸 개발하고 있는데, 아까 등펑 27도 보이는 것 같은데 극초음속 미사일 이런 것들은 다 항공모함 공격하기 위한 거거든.
아, 항공함.
미국의 항공모함.
그죠.
그리고 항공모함 가까이 갈 수가 없어 이제. 등펑 27 이런 것도 뭐 5,000km, 8,000km 되니까 대단히 위협적인 존재거든.
음, 그죠. 그리고 가성비 좋잖아요.
예, 그렇지.
한 미사일로 그 피산 하나 이제 없앨 수 있으니까.
그건 뭐 엄청난 자산을 한 미사일 한 발로 거꾸로 드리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서 이제 무인기가 개발되고 이제 미사일 전력이 강화되고, 그 다음에 밑에 수중에 있는 잠수정까지 이제 개발. 아까 보니까 무인 잠수정이 이제 HSU 100이라는 거하고 뭐 AJX 002라는 게 보였는데 이것들이 지금 미국을 겨냥해서 벤치마킹 따라가고 있어요. 미국에서 제일 잘 나간 게 오르카거든. 그게 한 26m짜리 되고 거기에는 정찰 장비도 들어있고 때로는 기류 탐지도 하고 그런 게 들어있어요.
26m. 음,
근데 그걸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중국이.
중국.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저 겉보기에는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은데 하나는 일반 잠수함 같이 마스트도 있더라고.
그죠.
마스트. 가다가 이렇게 올라가서 자기가 무인인데 그걸 탐지하겠다는 얘기거든.
<laughs> 그쵸, 그쵸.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 이 수중에서 무인 잠수정이 이 아이디어는 오래전에 이제 도입됐는데 아직 개발 못하고 꽃을 못 피우고 있는 거는 통신이야, 통신.
음. 아, 통신이 문제요?
예. 지상에서는 다 통신이 되는데 물속에 들어가면 음파로 해야 되잖아요.
아, 그렇네요.
음파로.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잃어버릴 확률도 많아요. 그 다음에 그래서 자율 항해를 해야 돼.
아, 무인이니까 아예 잃어버릴 수 있구나.
가다가 예를 들어 가지고 지가 혼자 이제 시간을 정해놓고 너 어디 가서 어떤 임무를 했나 가다가 어망에 걸려. 예를 들면 어망에 걸리면 아, 이거 어망이구나 지가 느끼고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을 지가 스스로 개척해.
음,
그래서 AI 기술이 많이 적용되는데 이런 분야가 지금 아주 많이 못 따라갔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통신도 하려면은 사령부에서 지시를 할 거야.
어,
그거 언제 올라와서 받을 것인가. 그래서 어떻게 정확하게 통신할 것인가. 이런 문제 때문에 개발이 안 됐는데 아무튼 미국이 선두주자고 그 다음에 중국이 따라가는 형국이에요.
음.
우리는 조용히 가고 있지. 우리는 지금 26m짜리 우리도 57톤대요. 그건 지금 우리 한화에서 개발하고 있고 그것도 2027년 정도 되면은 이제 하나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아무튼 미국, 중국, 우리 정도가 무인 잠수정은 3파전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해요.
방금 한국도 따라가고 있다고 얘기하셨잖아요. 미국은 기술은 좋지만 조선업 사실 특히 생산량 면에서 봤을 때 되게 약하니까 한국 없이는 갈 수밖에 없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이제 시작은 먼저 했는데 스타트는 했는데 delay가 되고 있어요.
음. delay 안 되는 거 없어요, 미국에는.
<laughs> 그래서 지금 제가 해군 생활 32년 넘게 했는데 해군 생활하면서 거의 미국을 벤치마킹에 따라갔거든.
<laughs> 음. 어, 그죠.
좋은 장비, 앞서가는 무기체계, 아이디어, 전술, 전략 이런 걸 배웠는데 전역하고 나서 한 13년 됐는데 요즘같이 미국에서 우리한테 막 SOS 치는 거 처음 봤어요.
오, 진짜요?
그 정도 갈급한 게. 그게 이제 조선업이거든.
음.
지금 뭐 수리가 안 돼서 태평양 함대는 7함대가 한 100여 척 되는데 거기 3, 40척밖에 운용을 못 한대요.
어,
수리가 안 돼서. 그래서 막 지금 뭐 한화오션이나 현대 이런 데 수리 맡기고 MR로 맡기고 있잖아요.
음.
이제는 우리가 이제 미국을 도와줄 차례. 그래서
그죠, 그죠. 혹시 앤드릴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미국 기업인데 앤드릴.
예, 들어왔죠. 예, 최근에 들어왔잖아.
그죠?
한국에.
그, 그 대표님 방금 교수님 하셨던 말이랑 똑같이 말씀하셨어요.
그게 AI 기업.
우리 생산량 부족하니까 동맹국이랑 같이 해야 된다. 특히 한국이랑 해야 된다. 그래서 한국 들어온 것도 있어요, 사실.
근데 미국은 말은 동맹, 동맹하는 동맹을 무시하는 게 너무 많아.
아, 그거는 미국 천재로 보지 마시고 트럼프만 그러시는 거고 뭐 트럼프 친구들, 저 같은 사람들은 아직 한국은 <laughs> 아주 소중한 동맹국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의 뭐 잠수함 기술이랑 그런 것들이 아주 좋아졌잖아요. 아주 좋아졌는데 그거 북한한테까지도 전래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북한의 잠수함은 세계에서 숫자는 제일 많아요. 다 디젤 잠수함이에요.
북한이? 아,
디젤 잠수함이고 소형 잠수함이고 숫자는 1등.
진짜요?
근데 처음에 들어올 때 소련에서 가져왔어.
몰랐어.
소련에서.
음,
위스키급이라고 1400톤짜리 가져왔는데 그거를 시작을 했고 그게 1963년도예요. 그 다음에 1970년대 초반에는 중국에서 로미오급 잠수함을 가져다가 그걸 이제 이 역설계하고 해서 76년도부터 1976년부터 만들어낸 게 로미오급 잠수함 북한제예요.
음. 음.
그래서 디젤 잠수함은 러시아와 중국으로부터 공이 기술을 전수받았어요.
북한 아예서 북한 만들어진 거예요? 음.
그래서 디젤 잠수 숫자는 제일 많은데 뭐든지 돈이 없으면 발전이 안 되잖아요.
그쵸.
투자를 할 수 있으니까.
<laughs>
그래서 다 쉬운 말로 구닥다리야.
음,
잠수함은 소음이 안 나고 기동성이 좋아야 되고 무기가 좋아야 되는데 우리하고 비교하면 비교가 안 돼요. 그 정도로 처지는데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수함은 일단 물속에 들어가면 게릴라전으로 세력이 변하잖아.
음, 음.
그랬더니 어디서 막 날아올지 모르니까 쏠지 모르니까 그래서 두려운 상태.
그죠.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북한이 간절하게 원하는 거는 핵추진 잠수함이에요. 핵추진 잠수함은 디젤 잠수함하고 완전히 완전히 다르거든.
아,
속력, 그다음 무장 발사 능력, 그다음 기동성, 은밀성 완전히 뛰어난 거예요. 이 핵추진 잠수함은 원자력 잠수함 똑같은 말인데 거기에는 이제 그 real submarine이나 submarine, 그 디젤 잠수함은 ship submersible, 그렇게 얘기한다고.
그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
아, 배인데 그냥 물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배다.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아,
그래서 요즘 날 세계 핵전쟁을 억제하는 최선봉에 있는 게 핵무기를 실은 핵추진 잠수함이에요. 왜냐 육상에 있는 뭐 핵무기를 ICBM으로 날리고 폭격기로 할 때는 다 요격이 가능하잖아.
그죠.
근데 핵무기 핵잠수함 실으면 어디서 날라올지 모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한다고. 그래서 핵무기를 못 쓰는 거예요. 예, 그런데 북한도 그렇게 가려고 해요.
음,
근데 기술이 부족해. 왜? 돈이 있어야 되지, 기술이 있어야 되지. 그런 문제가 있는데 북한은 돈이 별로 없어. 기술도 자기들이 있다고 하는데 경제 제재 뭐 이런 것들이 블로킹이 돼 있잖아요.
음. 그죠, 그죠. 필요한 물건 못 받잖아요, 그 진기로.
예. 그러니까 자기들이 다 생산할 수 없으니까 러시아로부터 지금 가져와야 되는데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그 파병하면서 핵잠수함 기술도 가져오고 그래서 아마 러시아하고 협력할 가능성은 많은데 중국은 그동안 냉담해왔잖아.
음.
중국하고는 좀 소원했기 때문에 이제 길을 트는 단계고 그래서 중국하고는 그렇게 협력을 러시아보다는 소홀할 것이다.
그죠, 그죠.
저는 그렇게 판단해요.
그렇구나. 근데 제가 뭐 정치 외교과 나왔으니까 아는 건데 nuclear trifecta라고 하잖아요. 핵 무기 최대로 쓰려면 그 핵 무기 쏠 수 있는 잠수함까지 필요한데 북한이 그거 아직 없으니까 조금 소원한가 봐요.
그렇죠. 이제 핵무기를 소형화 경량화해서 SLBM에 탑재하겠다 해가지고 개발한 게 북극성 1형, 북극성 3형, 북극성 4형, 5형 이런 것도 만들어 놨어요.
그죠, 그죠. 음.
그 다음에 북극성 3형까지는 시험 발사까지 했어.
오.
그런데 실을 배가 없는 거예요, 배가.
<laughs> 미사일 만들었는데 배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원래 핵 미사일을 SLBM을 만들면은 핵잠수함에 실어야 제격의 정석이라고.
어,
그런데 핵잠수함이 없으니까 <laughs> 기존에 있던 디젤 잠수함 길이만 늘려가지고 거기다가 수직발사관 10개를 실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가분수 대 가분수.
음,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기우뚱하고 시운전하다 넘어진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그래서 아직까지 2년 됐는데 김군옥함이 2년 됐는데 아직 전력화가 됐다는 얘기가 안 나와요. 실전에 배치했다는 얘기가 안 나오는 이유는 뭔가 문제가 있다.
어, 그죠.
Something wrong. 그래서 이제 러시아의 기술자도 부르고 이래가지고 그걸 가속화하기 위해서 금년 3월 8일 날 김정은이가 시찰했잖아.
음,
가서 핵잠수함 건조 공장이라고 시찰했잖아. 그럼 뭔가 진도가 지금 좀 빨라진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죠.
어, 그러면 앞으로 한국이랑 미국이 이 문제에 대해서 좀 걱정해야 될 정도인가요? 아니면 아직도 뭐 핵 그런 잠수함은 안 될 거니까 좀 걱정 안 해도 되는 수준인가요?
핵무기를 소형화 경량화해서 SLBM 실어서 핵잠수함 탑재한다. 그러면 이제 미국에서 신경질적인 반응이 나겠지.
그쵸. 그럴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은 미국도 위협이 되잖아요.
캘리포니아 바로 옆까지 올 수 있잖아요.
원래 이제 북한이 잠수함 실을 잠수함 없는데 2016년 8월 24일 시험 발사에서 500km를 성공했어요.
음, 그죠, 그죠.
SLBM을 500km 성공하니까 그때부터 미국에서 긴장하기 시작했다고. 그 전에 막 화성 14형, 15형 쏘고 할 때도 아이 그 ICBM 재진입 기술이 없어.
음, 음,
능력이 안 돼.
음.
무시했는데 SLBM을 발사하고 난 이유는 바짝 긴장해가지고 트럼프가 부임하면서 일기 때 항공모함 전단 세 개를 전단을 동원했어요. 그래 북한 폭격하겠다 했다.
오,
그래가지고 우리 정부에서 막 만류해가지고 폭격 안 했다고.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해서 두려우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북한이 미국의 대화에 나오기 시작했다.
<laughs> 잘하셨어요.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2018년도에 그 싱가포르 회담하고 그런 거예요.
아, 아, 그거, 그 시작이 저기 붙어 있었구나. 아, 몰랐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핵잠수함을 만들어서 핵무기를 소형화 경량 SLBM을 실으면은 우리뿐만이 아니라 미국에도 심대한 위협.
음,
미국이 육상에 있는 건 다 보고 있어요. 지금 보고 있어가지고 여차하면 폭격하는데 잠수함이 들어가면 공격할 수가 없잖아.
그죠, 그죠.
잠수함이 언제 항구를 빠져나가서 미국을 겨냥할지 모르잖아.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긴장하고 있어요.
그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미국한테 아니 북한 핵잠수함 만들어서 핵무기 실으면 당신들이 좀 추적 감시해 주세요.
그죠.
우리는 핵잠수함이 없어. 핵무기 실은 잠수함을 추적 감시하려면 핵잠수함 해야 돼. 디젤 잠수함 못 해요.
어, 그죠, 그죠.
충전을 하루에 두세 번씩 해야 되고, 그리고 올라오면서 걸리면 도망가고 또 추적하고 이러려면은 상대 잠수함보다 속력을 1.5 내지 2배를 내면서 계속 24시간 할 수 있어요. 그게 핵잠수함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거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 우리가 비공식적으로 지금 만들고 있다고, 비밀 사업으로.
아, 그래서 좋은 <laughs> 아, 그죠, 그죠.
알려진 비밀, 알려진 비밀, 공공연한 비밀인데 아무튼 그래서 이제 미국한테 도와달라 우리가 했는데 미국에서는 아니 우리가 핵잠수함 만드는 영국 한 번밖에 안 도와줬어요.
아,
영국 1958년도에 원자로를 팔았거든.
음, 음,
잠수함이 들어가는.
그 이후로 한 번도 안 했기 때문에 할 수 없어 했는데 미국이 우리한테 또 배신 때렸잖아. 그리고 오커스 만들어가지고 영국하고 호주하고 미국하고 오커스 만들어가지고 호주에는 버지니아급 잠수함 3척을 팔겠다 중국으로.
요즘 많이 하잖아요. <laughs> 어, 음,
그다음 추가로 2척 더 주겠다 그렇게 선언했어. 그리고 이제 2030년대부터는 영국에서 디자인한 오커스 클래스 잠수함을 핵잠수함을 호주에서 만들겠다 했는데 지금 그게 다 낭패로 가고 있어요.
음,
지금 미국에서 우리 거 수리도 제대로 못하는데 뭔 호주를 도와준단 말이야.
그렇죠.
호주를 왜 지원해준단 말이야.
호주랑 전쟁 같이 한 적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자중지란이 일어났어. 미국의 의회에서. 야, 너네 우리 것도 못하는데. 그래서 한국에 도움을 요청하는 상황에서 지금 뭐하고 있어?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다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한테 부탁하면 되죠. 미국이 제일 비밀스럽게 있는 원자로 분야거든.
음,
원자로는 미국에서 만들고 나머지 잠수함 만들면 섹션별로 다 나눴어요. 섹션별로. 나머지 섹션 우리가 만들어서 조립하면 될 거 아니야.
아예
체면만 생각하지 말고 실질적으로 우리한테 부탁하려면 확실히 해라.
그죠,
오커스도 우리가 지원해줄게. 그럼 우리는 그거 지원하면서 우리 핵잠수함 기술도 배우고 가면 좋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능력이 있으니까.
둘 다 좋죠. 미국도 조선도 배워야 되는 것처럼.
그래서 윈윈하자.
그죠, 그죠.
이 방송 반드시 번역해가지고 미국에 보내야 되겠는데.
그래서 이번에 행사에서 중국은 여러 가지 뭐 미사일, 잠수함 등등 다 보여줬잖아요. 근데 한국 언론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이거 말 그대로 미국한테 보여주기 식이라는 주장이 있는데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 진짜 맞을까요?
먼저 얘기해 보세요.
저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미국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 걸까요? 제가 봤을 때는 보여주기식 맞아요. 왜 보여주는 거 아니면은 뭐 하는 거예요? 왜 이거 미국은 이거 보면서 러시아, 중국, 저기 북한까지 다 같이 있고 거기에다가 우리는 좋은 뭐 미사일, 좋은 잠수함, 좋은 무기 다 갖고 있다. 그래서 가만히 있지 마라. 그리고 우리 그것도 알고 있잖아요. 앞으로는 중국이 대만 들어가고 싶은 거 맞는데 대만 침략하면은 그때 미국 건드리지 마라. 가만히 있어라. 그런 식으로 좀 얘기하는 것 같은데 교수님 생각은 어떠세요?
잘 보신 것 같아요. 근데 통상적으로 공산권은 좀 부실한 게 많아요.
아 진짜요?
말은 하는데 실제 들어가 보면은 좀 엉성하고 신속하게 빨리빨리 하려다가 어디에 카피해서 적용하고 이런데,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을 겨냥해서 자기가 미국을 뒤집겠다 이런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있잖아.
맞아요. 음, 그죠.
좀 시건방진 거지만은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상 선전 효과가 50% 이상의 선전 효과 보여주기식.
그죠. 음,
그 다음에 전략적으로 견제하는 거예요. 1등을 견제하는 거야.
오, 구나.
나 이런 무기 있어? 우리 대만 점령할 때 거는 나 이런 무기 있어. 등펑 41은 그야말로 미국 본토를 공격할 수 있는 핵무기야. 등펑 27, 등펑 21 이런 것들은 한국만 접근하면 다 쏠 수 있는 무기야.
그죠, 그죠.
무인 잠수정 이런 것도 한국만 은밀히 가서 할 수 있는 거 다 보여주는 거야.
접근하지 마라.
그죠.
나 적당히 보지 마라. 그런데 한 30%는 그 정도 이제 전략적으로 견제하는 거고, 나머지는 한 20%는 실질적으로 뻥이야 하는 게 많아.
어, 진짜요?
실질적으로 시험 발사나 실전 배치가 안 됐는데 보여주는 게 많다 이게. 예, 원래 무기는 proven이 돼야 돼.
아, 음,
proven이 되지 않으면 우습게 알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무기 팔 때도 한국에서 써봤어? K9 자주포가 잘 팔리잖아요.
음.
우리가 연평해전, 연평도 포격사 그때 막 보여줬잖아.
그죠, 그죠.
K2 전차 매번 우리 미국하고 훈련하잖아.
그죠, 그죠.
다 proven 실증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중국은 그런 어떤 실증된 게 없이 보여주는 게 많다.
실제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무기 방향이 그리 가고 있구나. 저 중국은 미국을 향해서, 그 다음에 돈이 많이 드는 건 무인화하고 이런 쪽으로 가는 이게 트렌드를 읽으면서 우리도 거의 대비해야죠. 우리 원래 전쟁이라는 인접국끼리 하는 거니까 중국하고 우리하고 미국하고 저 중국하고 싸울 일이 별로 없어요.
그죠. 맞아, 맞아.
사실 멀리 떨어져서 대만을 보호하겠다는 입장이지, 대만을 실질적으로 점령하면 미국이 와서 싸울지 않을지 몰라 지금.
그렇죠.
미국 의회에서 동의를 해야 되는 거니까.
그죠, 그죠.
그래서 아무튼 우리는 인접국가고 북한을 적극 지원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되고 어떻게 가는지 거기에 대비해야 된다. 우리 한국 사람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미국이 혼자 태평양에서 활동은 못해요. 우리가 특히 일본도 그렇고 한국이랑 같이 가야 태평양에서 뭔가 능력이 이제 보여주고 잘 이제 지킬 수 있는데 한국 없이 가면 안 돼요.
그래서 미국 좋아해서 항상 얘기했잖아. 일본은 아시아를 지키는 동북아 전략에서 cornerstone이고 한국은 linchpin이다 그러잖아.
음. 어, 정확하네요.
다 무너지는 거예요.
어, 트럼프는 <laughs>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것 같지만.
없으면은 안 보고. 그래서 이제 그걸 교육을 시켜야 돼. 트럼프는 영어를 잘 모르는 것 같아. Give and take도 모르고, cornerstone이 뭔지, linchpin이 뭔지 이거 잘 몰라.
어, 트럼프는 이것만 알아요, 돈.
그래서 그건 꼭 가르쳐 줘야 돼.
<laughs> 알겠습니다. 가서 말씀드릴게요. 오늘 교수님 너무 재밌었는데 덕분에 앞으로 한미일 그리고 뭐 중국, 러시아, 북한까지 어떻게 될지 좀 생각할 수 있었는데 다음에 다시 좀 바뀌는 게 있으면 있을 때마다 와서 같이 얘기하면 좋겠네요.
미국에서 정치인들 잘하는 영어가 또 있어요.
아, 있어요?
같이 갑시다.
아,
근데 말로만 같이 가면 안 되지. 실질적으로 같이 가자.
그러면
그렇게 강조하고 싶고, 조셉하고 저하고는 가끔 정보교환 합시다.
음, 그죠. 아주 좋습니다.
예, 예, 예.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교수님.
예.
<laughs>